알로하, Dr. V입니다. 한국에서 일했을 때 저와 같이 일하던 직장 동료들에게 한국에서 살면서 가장 좋은 게 무엇인가 하고 물으면 대다수가 첫 번째로 꼽는 것이 있어요. 이 한국의 전 국민 건강보험 제도입니다. 이 universal healthcare라고 우리도 그런 개념은 있어요. 미국인들도. 근데 사실 그것은 미국에서도 이 민주당의 숙원인데 이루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그런데 재미있는 게 미국의 직장 동료들 중에 공화당 지지자들은 이 universalhealthcare, 이 전국민 건강보험 제도를 지지를 안 해요. 미국 내에서. 그런데 그런 친구들도 이 한국의 전국민 건강보험 제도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웬만한 수술이나 이런 거 다 막 미국 가기 전에 한국에서 다 하고 가고 막 그렇게 하라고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말하고 막 이런 걸 많이 봤어요. 미국은 건강보험이 비싸고 의료 수가가 그 자체가 좀 자본주의화돼 있어서 매우 비싸다 보니까 보험이 있어도 그 copay라고 하는 내가 부담해야 하는 의료 비용이 높아요. 그리고 약도 되도록 싼 거를 많이 줘요. 제 남편이 pre-hypertension이라는 컨디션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고혈압은 아닌데 집안 내력에 고혈압이 있어서 고혈압이 좀 취약한 사람이라서 20대 때부터 고혈압 약, 그 pre-hypertension 약을 먹고 있는데 좀 부작용이 있었는데도 계속 먹고 있었어요. 그런데 한국 의사가 딱 이제 보더니 한국에 갔을 때 이제 우리 계속 약을 받기 위해서 갔더니 한국 의사가 한국에는 이 약을 안 주고 안 쓴다는 거예요. 20년이 넘게 안 썼다는 거예요. 그 왜 그러냐? 그게 몸에 안 좋다고. 그래서 새 약을 주더라고요. 그때 좀 우리가 후진국에서 온 것 같은 좀 비참한 느낌이 좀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이제 의사도 그 한국 의사는 그냥 이 싼 걸 그냥 탁 준, 이런 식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맨 처음에 무슨 다른 약을 줘서 이렇게 석 달 동안 시도를 좀 해보고 그 다음에 경과를 보고 또 다른 약을 또 시도를 해보고 경과를 보고 이래서 그 중에 가장 좋은 약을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감동받았어요, 그때. 아주 좋았어요.
제가 박사과정 있었을 때 저희 이 과가 정치학과인데 한국의 연세대학교 정외과하고 자매학교였어요. 자매학과라고 해야 되나? 그때 그래서 연세대에서 온 유학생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 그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. 미국 사람들은 아프면 자력구제를 하는구나 이런 말을 해요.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한국 사람들은 아프면 병원 가는데 미국 사람들은 아프면 드럭스토어 가가지고 한국 의사 진료비보다도 더 비싼 약을, 좋지도 않은 약을 사서 해결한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또 그때 저는 그렇게 그냥 계속 살아왔으니까 못 느끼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또 그때 당시는 대학원생이니까 돈도 많이 벌지 못하고 그러니까 병원 가면 시간 걸리고 비싸지 않냐. 그러니까 그냥 약 좋은데 약 사갖고 먹는 거지 그랬어요, 그때. 근데 친구들 말이 병원 가서 진료 금방 받고 제대로 된 처방 받는 게 여기서 드럭스토어에서 약 사는 거보다 더 싸고 더 좋다는 거예요. 그때만 해도 크게 실감은 못했어요. 근데 한국에서 이제 와서 한국에 가서 그때 근무할 때 병원에 이제 가보니까 실제로 그런 거였어요. 그래서 되게 놀랐어요. 한국에서 우리 미국인들이 일하던 그 건물에 청소하시는 분과 얘기 나눌 기회가 좀 몇 번 있었는데요. 물론 그 청소하시는 분은 영어가 유창하시고 매우 지적이시고 교양이 많은 분이셨어요. 근데 그분이 한국의 전 국민 건강보험에 대해 정말 큰 자부심을 갖고 계셨어요. 그분 얘기가 한국은 매달 내는 의료보험금의 양이 각 시민의 수입에 비례한다는 거예요. 미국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메디케이드 제도가 있기는 한데 그 외에 보험금이 다 똑같아요. 어쩌면 가난한 사람들이 더 많이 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lower 그러니까 조금 낮은 중산층 그런 사람들이 아마 부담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저한테는 그렇게 큰 돈이 아닌데 돈을 조금밖에 못 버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좀 어려운 양의 돈일 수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
그런데 그분 얘기가 본인은 수입이 많지 않아서 한 달에 10,000원 정도밖에 안 내는데 돈이 많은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이 낸다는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직장을 잃게 되고 그러면 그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그 가장 가까운 친척 밑으로 그 사람을 귀속시켜서 더 이상 보험금을 안 내도 혜택을 받을 수 있고, 물론 친척은 부담이 없고, 그리고 다시 직장 생기면 그때부터 또다시 보험금 낸다는 거예요. 참 합리적이고 좋은 제도 같았어요. 공평한 것 같았어요. 미국도 좀 그런 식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저는 돈 좀 버니까 보험금 좀 내도 저보다 돈 조금 버는 사람들은 더 조금 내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저보다 더 부자는 더 많이 내야 되겠죠. 그렇게 하면은 제 생각엔 미국도 전 국민 건강보험이 가능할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, 우리는 왜 그렇게 못하는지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아무래도 내가 주지사 출마해서 이 하와이에서라도 전 국민 건강보험을 좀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. 같은 미국 동료들 중에서 사실은 솔직하게 말하면 의료시설 때문에 한국에서 더 오래 근무하려고 온갖 애를 다 쓰는 사람도 많이 봤어요. 어떻게든 더 길게 있으려고, 그런 거 보고, 아, 이게 중요한 건데 우리도 그걸 빨리 이루어야 되겠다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우리도 언젠가 그런 좋은 보험제도를 좀 수립했으면 좋겠고, 한국도 그 좋은 제도를 계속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마할로!